아, 난 진짜 장마기간 안 좋아해. 너무 습해. 너무 싫어. 자, 십사 번 필게요. 뭐야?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는 integral 일에서 x까지 에프티의 디티 마이너스 x다. 이제 플러스 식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나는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의 디티가 삼분의 팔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일단 먼저 가에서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야?
이,
가에서 먼저 해야 될 거. x한테 얼마 넣어? 일 넣어야지.
일,
그치? x한테 일을 넣으면은 좌변은 뭐가 돼?
영,
그치? x한테 일을 넣었어. 그러면 영은 integral 일에서 일도 뭐야? 영이지. 그치?
네,
응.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b. 그니까 a 플러스 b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됐었지? 자, 일을 넣었어. 넓이를 영으로 만들었어. 그 다음에 했어야 되는 거 뭐였지? integral 없애야 되잖아. 그럼 뭐해?
미분,
미분해야지. 자, 미분하면 뭐예요?
에프엑스,
정리해요, 얼른. <laughs> 에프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f prime x는 에프엑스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 없어. 어, 진짜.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응. 자, 그러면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f prime도 당연히 연속이지. 그럼 일을 넣으면 얘한테도 일을 넣어보자.
네,
그럼 얘는 얘한테 일을 넣었으니까 뭐예요? 얘도 영 나오는 거지.
네,
영은 뭐예요?
이 플러스 이,
이 플러스 이에이야. 그럼 a가 얼마야?
마이너스
그렇지. 그러면 b는 얼마야?
영,
옳지. 그럼 원래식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럼 에프엑스식 구할 수 있어요?
아,
없어요? 에프엑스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에프엑스는 빨리 구해봐. 에프엑스식 뭘까요?
음, 오래 안 걸리는데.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어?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삼분의 사지. F prime이 뭐야 지금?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그치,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c야.
엑스제곱.
여기까지 됐지? 뭐 빼먹, 빼먹은지 알겠어, 유림아?
F prime 불렀어요.
어이구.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를 보면은 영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팔이야 라고 나왔잖아. 갖다 집어넣어.
네.
응. 집어넣으세요. 그럼 얘는 에프엑스로 만들고 얘는 어디서 어디야? 한 칸 갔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라고 만들어주면 되겠지? 어, 왜 안 지워져 또? 진짜 패드를 바꿔버릴 수도 없고 굿노트가 문제인지 내 패드가 문제인지. 에프엑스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
음.
그럼 얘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거니까 어차피 세제곱은 있을 필요 없잖아.
네.
그치? 그럼 세제곱은 있을 필요 없고 제곱이니까 영에서 일로 해서 두 개로 만들 거고 x제곱 플러스 c만 만들어주고 그게 삼분의 팔이야 라고 정리해주면 보기가 편하겠네?
네.
아니면 그냥 일일이 다 하시고요. 상관없죠 뭐든.
이 번.
이해 안 되는 거?
없어요.
없어요. 됐나요? 자, 그 다음은 십팔 번. 답 안 나온 사람 없죠? 근데 존버반에도 있어.
응?
존버반에도 있어요. <laughs> 아니요. 뭐라고?
아, 저기 뭐예요?
모기, 모기, 모기.
음.
벌레들 너무 많아서 요새 파리도 너무 많고 모기가 너무 많아서. 식당 갔는데 저 파란 거에 애들이 자살행위를 하러 들어가시더라고요. 어, 너무 좋더라고.
음.
근데 조금 그런 거 이제 딱 소리가 한 번씩 들려. 큰 거 들어가는. 응, 그거 빼고는 좋은 것 같아. 자, 십팔 번 볼게요. 수열 에이엔은 에이 일이 얼마고? 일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네들을 만족을 시킨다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에이엔으로 묶을까? 에이엔으로 묶으면은 일 마이너스 n 하고 어 아니야. 있어? 얘가 마이너스 n이니까 얘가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싶으면 넘어와서 얘가 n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지. 응. 그럼 얘네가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이 되잖아. 그러면 요러, 아이고 미안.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지. 그러니까 에이엔이 얼마라는 거야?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미친 거 아닐까? n 플러스 일. <laughs> 미안해. 됐지? <laughs> 어, 순간 어 미쳤어 내가 이러고 있었어. 자, 근데 에이 일은 일이야. 그럼 얘는 일이 아닌 거잖아. 뭐부터야? n이?
이
이거 항상 확인해 제발. 수열에서 이거 정말 중요한 거야. 자, 그럼 얘를 구하래잖아요. 뭐 해야 돼? 일 빼. 오케이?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이부터 십오까지야 라고 해야지. 그게 n 플러스 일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다시 뭐 해야 돼? 얘가 이부터 일, 이부터 십오까지니까 다시 일부터 십오까지라고 하고 뭐 해줘야 돼? 빼기 일일 때 얼마야? 이지.
음.
요것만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이제 n이니까 이분의 십오, 십육 더하기 십오 마이너스 일 얼마야?
백삼십사.
그치. 그 다음은 이십 번 보자. 답 나왔죠? 채나 나왔지?
음.
오케이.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에 서로 다른 두 점 A, B에서 접선을 각각 L하고 M이라고 하자. 얘한테서가 L, 얘한테서가 M. 얘네들이 평행하고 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
같아.
같다. 일단 기울기 나왔으니까 뭐예요? Y prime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네.
오케이? 그랬을 때 얘네가 뭐 얘는 뭐 A, 그냥 x좌표를 A라고 하고 얘는 B라고 하자. 가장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A를 넣었을 때는 B를 넣었을 때는 어떤 거야? 같은 거지. 자, A를 넣어봐. 그럼 뭐야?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일인 거고 얘네는 삼 비 제곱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일인 거잖아. 여기까지 안 되는 거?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일은 사라졌을 거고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일 거지. 그치? 그 다음은 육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은 삼, 육, 이로 나누고 a 마이너스 b도 사라지니까 a 플러스 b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이가 되는 거네. 여기까지 안 되시는 거?
없어요.
어. 그 다음은 둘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래. 아, A, B 곱이 마이너스 삼이야. 이거 얘기해 주는 거네. 그치? 여기까지 안 되는 거 없죠?
네.
그 다음은 뭐 해야 돼? 합하고 곱이 나왔으니까 뭐해? 문자 하나만 정해주자. 뭐 할래? 빨리. 알파벳 개많아.
네.
K? 그래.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는 영. 이거 나와야 되는 거지.
음.
그러면 얘네 K 마이너스 삼하고 K 플러스 일이니까 K는 마이너스 일 아니면 삼인 거죠.
네.
근데 문제를 보면은 뭐 사실 누가 작다 크다는 없잖아요.
네.
그쵸? 그냥 A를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고 B를 삼이라고 놓자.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러면 기울기가 같다고 했잖아. 그치? 기울기 갖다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 십이지.
네.
삼 집어넣어봐.
십.
얘도 십이네? 어, 요때 기울기가 얼마라고? 십 나오는 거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냥 y한테 x한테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 그럼 y 값은 얼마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x가 삼을 넣었어. 그럼 y 값은 얼마지?
오.
오야. 그러면 여기에서 L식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여기서도 M식 구할 수 있죠.
네.
좌표 알았고 기울기 아니까. 그치? 그러면 y는 기울기 십이었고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얘는 y는 십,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지? 거기서 y절편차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럼 얼마니? 십칠. 칠에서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가 됐겠네? 그러면은 삼십이 나오겠죠. y절편. 오케이? 다음은 이십일 번 보자. 지호는 이것도 십오 번, 이십이 번만이야?
네.
알았어. 따로 보내줄게, 그럼. 따로 볼까? 따로 보내, 따로 나랑 만날까? 따로 보내줄까? 아니, 보내줘도 안 봐. 볼까, 따로? 아니, 오늘 하고 갈래?
저 서브웨이 가야 된다니까요. 저 어제부터 기대하고 있어요.
걔가 널 기다리진 않잖아. <laughs> 걔가 널 기다리잖아. 내가 사준다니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어차피 써야 돼요, 기프티콘은.
다음에 쓰면 되지.
다음에 또 귀찮아요. 마음 먹을 때 가야 돼.
이렇게 맨날 까이는 거죠, 나는.
그럼 그러면 제가 한 다섯 개 정도 사주시면 생각해 볼게요.
다섯 개 다 먹을 거야, 오늘?
내일 먹고, 내일 모레 먹고.
안 돼. 안 돼. 무슨 감옥이냐? 맨날 똑같은 거만 먹게? 자, 첫째 항이 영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네들을 만족을 시킬 때 이거의 값을 구해라. 자, 그럼 절대값이 있잖아. 그치? 이러면 뭐 먼저 봐야 돼? 절대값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봐야 되는 거지. 자, 얘네가 양수야. 에이케이 마이너스 삼이 양수야 라고 했으니까 얘가 삼보다 커. 그치? 에이케이가 삼보다 작아. 요렇게 놓으면 식이 두 개가 어떻게 될까요? 에이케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삼이야. 그럼 뭐야? 영인 거죠. 항상 영이 나오는 거야. 삼보다 크면은. 다음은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삼이니까 뭐예요? 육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가 나오겠네요. 여기까지 안 되는 거?
없어요.
그 다음은 조건을 봐. 요거 두 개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에이 일이 얼마야 일단?
영.
에이 일은 영이야. 그럼 에이 이는 얼마겠어? 에이 일하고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요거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어, 같아. 그럼 얘는 에이 일이랑 같아. 그래서 영이야. 왜 이렇게 되는지 기준을 잡아. 그 다음 에이 삼은 요거 잡으면 되겠지?
이,
그러니까 얼마예요?
이,
이예요. 그러니까 에이 이 and 에이 일 더하기 이는 이. 그다음 에이 사는 그럼 다시 뭐야? 에이 이랑 같은 거지.
네,
에이 이가 에이 일이랑 같았지. 그러니까 뭐예요?
영,
영이죠. 에이 오는 얼마야?
이,
얘는 뭐한테 뭘 더하는 거지?
A 이에다가 이를
에이 이에다가 이를 더하는 거니까 이야. 어? 그러면 에이 육은 얼마야?
이, 이,
이야. 왜 누구랑 같아서?
A 삼,
그렇지. 에이 삼하고 같아서 이야. 그러면 에이 칠이 바뀌지 않아요?
네,
뭐로 하지? 에이 삼한테 플러스 이인 거니까 사.
이, 사,
어, 그러면 처음엔 영이었어. 그 다음에 영, 이, 영, 이. 그치? 그 다음에 영, 사야. 아, 이, 사까지 나왔지. 이, 이, 사까지 나왔어. 그 다음 에이 팔은 누구야? 에이 사랑 같으니까 영인 거죠.
영,
다시 에이 구는 얼마야?
이,
어. 나 어디까지 해? <laughs> 자, 에이 십은 얼마야?
이,
이야. 나 계속 가? 빨리 찾아봐. <laughs> 영 아니면 짝수야. 영 아니면 짝수. 그치? 근데 이게 딱히 딱 루틴이 보여? 현재 반복되는 그 코스가 없고 그냥 짝수인 것밖에 안 나와. 왜냐면 영한테 이를 더한 거니까 짝수 말고는 답이 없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봐보자. 얘네가 삼일 때 이가 나왔지? 그러면 육, 구 다 뭐야? 이지.
이,
그니까 아, 구는 아니지. 두 배니까.
어?
그러니까 에이 삼하고 에이 육하고 에이 십이하고 에이 이십사하고 에이 사, 아, 뭐야, 사십팔하고 다 얼마야?
아, 계단. 어? 응.
이,
그게 아니라 성수평.
다 이인 거야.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총 오십까지니까.
이게 그걸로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치? 여기까지 안 되는 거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 또 누가 이지? 오. 그치? 나머지 다 영이니까. 그치? 오 보자. 그럼 에이 오랑 에이 십, 그 다음은 에이 이십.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그 다음 어디까지 가야 되지? 에이 사십까지 가야 되지.
아, 뭐야, 뭐야.
음, 네,
얘도 얼마야? 이야. 또 이 나오는 것도 누구 있어? 에이 구 나온다. 그럼 에이 십팔, 에이 삼십육. 얘네도 이야.
음, 없어요.
여기까지 안 되는 거. 또 이가 나오는 게 있을까? 이가 나오는 조건이 뭘까? 삼, 오, 구. 삼, 오, 구. 나는 찾았어. 너네 찾았냐?
이가 나오는 건 자, 뭐지? 루틴이 있어. 삼, 오, 구, 그 다음 뭘까?
십오,
아니야. 뭘까? 삼은 이한테 일을 더했어. 오는 사한테 일을 더했어. 구는 팔한테 일을 더했어. 뭐야?
십구,
십구? 왜 십구지? 이한테 일을 더했고 사한테 일을 더했고 팔한테 일을 더했어.
칠,
왜 칠이야?
십칠, 칠,
칠, 십칠? 그래, 십칠. 오, 왜? 이의 거듭제곱으로 가는 거야. 거기다 플러스 일. 알겠죠? 그럼 에이 십칠이야. 그럼 에이 삼십사죠.
이,
얘도 이인 거야. 여기까지 안 되는 거야. 너도 이거 들어, 지호야?
없어요.
아니, 저 안 하는데.
그, 그럼 빨리 수첩 풀어.
그냥 듣는 거예요.
아니야, 자유 없어.
아니, 저 그거 저 노가다로 풀어서 저
아, 얘도 어떻게 보면 좀 노가다에 가깝기는 해요. 자, 그다음에 영 나오는 것도 좀 볼까?
저도 다, 쓰- 다 생각해요.
영 나오는 거. 영은 처음에 에이 일 나왔지? 에이 이 나왔지? 그럼 에이 사 나오겠지?
음,
에이 팔도 나오겠지?
이십일 번.
음,
에이 십육도 나오고 에이 삼십이도 다 뭐야?
영,
영인 거야.
다 쓰. 일부터 오십오 까지.
여기까지 안 되시는 거?
없어요.
응. 그럼 이제 뭐 하면 될까? 또 뭐, 뭐 빼먹었을까?
규칙성.
더 구해야 될 게 있을까? 이인 건 총 몇 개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삼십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삼십삼.
아닌데? 나 열다섯 개 나왔었는데.
쌤, 삼십삼일 때도
삼십삼? 삼십삼.
이의 오 제곱 플러스 일.
삼십삼?
A 삼십. A 삼십삼.
아, 미안. 오케이. 그 다음은 시그마 일에서 오십까지 얘네들의 값을 구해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뭐야? 나머진 다 뭐겠어?
자, 영, 영 나왔죠?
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얘네는 열다섯 개. 그치? 그럼 여기다가 내가 갖다 집어넣어야지. 집어넣어야죠. 육에서 이 곱하기 영인 거 먼저 할까? 얘가 몇 개 있다고요?
여섯 개.
여섯 개. 그 다음은 육 곱, 아니 미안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얼마? 이 나오는 거지. 얘는 몇 개 있다고요?
열다섯.
열다섯 개. 계산하세요.
음,
이해 안 되시는 거 있나요?
백이십이에요.
얘한테서 얘를 더했는데 백이십이 나왔어요.
육십육.
육십육 아니에요. 육십육 아니에요. 육십육에 삼십육에다가 사 뺐으니까 이한테 삼십 더하잖아. 그럼 육십육.
아니요.
맞아, 육십육. 아니 누가 아까 백이십 얼마라고 하지 않았어?
아, 그 다음에 정유림이 육십육이라고 했었어요.
아, 육십육은 맞아요. 아까 백이십 얼마라고 해가지고 그거 이상해. 오케이?
음, 네.
응. 저 끌어가야 돼. 자, 오 회 질문하자.
음.
지금 오 회도.